구독을 눌러주시면 특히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그리고 매나테크에 대해서 굉장한 노하우와 또 궁금증 풀이를 또 할 수 있는 정보가 꾸준히 올라오니까요. 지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벌써 22번째 질문이거든요.
네.
22번째. 오늘의 첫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2번째로 질문 바로 가도 될까요?
네.
예. 백문백답 22번째 질문! 의사가 먹지 말래요. 이 질문 소비자분들도 많이 겪는 장벽이기도 하고요.
엄청 나오는 질문이에요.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혹시 이 질문에 있어서는 어떤 분이 먼저 답변을?
뭐 저도 이제 고객분들을 통해서 많이 듣는 얘기라 이 부분에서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의사 선생님들의 그런 그 말씀들이 일단 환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거라는 걸 대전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실제로 우리 과거에 막 굉장히 못 먹고 살던 시대에 보면 막 수술을 앞두고 뭐를 드시고 뭐를 드시고 해서 해가지고 막 부작용 나고 그런 경우가 실제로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딱 그 정해진 거 안에서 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차원에서 일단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한다라고 일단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좀 의사 선생님들을 좀 변호한다 그래야 할까요?
아,
근데 그런 차원에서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단은 드시지 말라고 한다. 이렇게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쵸. 아직 확인이 안 돼서 또 그런 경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저는 이거를 좀 앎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의학은 크게 보면 두 가지 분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현대의학이 있고 기능의학이 있어요. 근데 현대의학과 기능의학이 서로 발전해 나간 거죠. 그래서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 할 수는 없어요. 다만 두 가지의 장단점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서로 요즘은 보완하자는 움직임들이 많이 있는데, 현대의학에서는 사실 이제 먹거리에 대한 거보다는 약에 의해서 그 증상이나 수치를 조절하는 쪽으로 발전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처 음식에 대해서 아니면 영양에 대해서 연구할 시간이나 그거에 대해서 공부할 시간이 없었던 거고, 기능의학 쪽에서는 사람이 작동되는데 필수 영양소가 필요하잖아요. 이것들을 이제 많이 연구했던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의사분들 중에서도요, 물론 이분들이 바쁘기 때문에 다른 걸 공부하기는 좀 힘들어요. 사실 시간적으로.
그쵸.
하지만 이들 중에서도 이거를 영양이라든지 이런 쪽을 다른 대안적인 부분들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먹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현대의학을 전공했던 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이분들은 모른다는 거죠. 근데 판단할 때 이거에 대해서, 이 물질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얘기를 들을 건지 아니면 이 두 부분을 다 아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을 건지, 이거는 내 몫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의사가 먹지 말래요라고 하면 그 답변이나 질문 저변에는 건강기능식품을 취급하는 제한하는 당신보다 의사가 더 많이 알 거 아니냐. 의사가 먹지 말라니까 나는 안 먹겠다. 이런 부분도 있고, 의사의 말이라고 하면 또 건강적으로 전적으로 또 맹신하는 그런 부분의 풍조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좀, 그러니까 일반 의료 소비자라 그러죠. 환자라 그러지 말고 의료 소비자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의학의 영역이 굉장히 넓어요. 그 굉장히 넓고 풀어지지 않는 몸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의사 선생님들이 100% 아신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단 전문가니까 보통 사람보다 많이 아시겠지만 모르는 영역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로 근데 중요한 건 의사 선생님들 본인들이 아프면 직접 공부하고 찾아오시는 경우는 많아요.
음,
예, 왜냐하면 이제 환자분들이 뭐 이거 먹어도 돼요. 그러면 일단 자세히 보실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드시지 마세요. 안전한 초이스를 하는데 안전하다고 낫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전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나빠지지만 않을 뿐이니까 나빠지지 않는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나을 수 있는 제안은 아니거든요. 그 경계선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정작 본인들이 아프시면 공부하고 직접 찾아오시는 케이스가 있으세요. 네.
예, 맞아요. 저는 거기에 이제 공감하거든요. 요즘 많이 바뀐 걸 느껴요. 그러니까 현대의학을 전공하신 분들 중에서도 기능의학을 같이 접목시키는 분들이 많으니까 과거에 제가 어떤 소비자하고 상담을 하고 나면 주치의한테 물어볼게요 그랬을 때 거의 안 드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그 심심치 않게 많은 경우에 그 의사분께서 잘 드시라 얘기하는 경우도 많고 얼마 전에도 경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제가 자료를 드려서 의사분한테 드렸더니 이분이 서랍을 열더니 앰브로토스를 이렇게 꺼내드려요.
<laughs> 저도 먹고 있어요.
<laughs> 예, 저도 먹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부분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실제로 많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걸 느낀 게, 저는 이제 소비자 입장이면서 물론 사업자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텔레비전 미디어에서 이렇게 트렌드가 많이 이제 바뀌는 게 보이잖아요. 저는 매나테크를 알기 전부터도요. 혹시 마이리틀 텔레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뭐 황금알, 엄지의 제왕 이런 프로그램이 예전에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었거든요. 근데 점점 점점 이제 최근 한 3년 4년 사이에 정말 많아졌는데, 저는 그 중에서 마이리틀 텔레비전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그 부부 의사분이 있어요. 여에스더 의사분하고 홍혜걸 그 두 분이 나와서 방송을 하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왜 본인들도 의사잖아요. 의사인데 왜 영양제를 먹어야 되고 그냥 음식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을 영양제로 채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단순히 방송 컨텐츠를 위해서 그걸 한다는 게 아니라 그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그걸 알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우리 이제 사업하시는 의사분들 중에서도 그런 이제 영양에 관련된 치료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도 저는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예전에 제 파트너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굉장히 유명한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에 갔더니 그 정말 그 환자들 애들 잘 치료하기로 유명한 병원이었던 거예요. 근데 앰브로토스 통이랑 <laughs> AO랑 이렇게 뉴트리베루스랑 진열이 되어 있더래요. 그래서 기쁜 마음에 이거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그 의사분이 환자분은 어떻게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영양을 공부하고 전 세계에서 영양제를 이렇게 찾았는데 이거 이상의 제품을 만나지 못했다. 그래서 물론 현대의학도 필요하지만 평소에 건강관리를 할 때는 이 영양제를 꼭 드셨으면 좋겠다. 꼭 나한테 아니더라도 이걸 드셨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분이 굉장히 착한 병원으로 그 지역에서 유명한 의사셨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능의학과 현대의학을 다 병행하면서 알고 계신 분들의 말이라면 신뢰를 할 수 있는데 의사분들은 환자 보호 차원에서 본인이 모르는 건 일단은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환자를 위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거는 또 당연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질문을 던질 때 전문가한테 던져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의사 선생님들은 현대의학의 전문가이긴 하지만 영양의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뭔가를 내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섭취할 때 내가 좀 공부할 필요가 있다. 요걸 좀 말씀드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매나테크에서 다루는 글리코 영양소는 미국의 몇몇 유명 병원에서 권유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미국에서는 병원에서 영양제를 많이 주겠지, 선진국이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미국은 대개 현대의학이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대다수의 주에서는 병원에서 영양제를 다룰 때 불법입니다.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10대 병원 안에 드는 존 홉킨스 대학병원 같은 데서는 이 엠브로토스라는 물질, 글리코 영양소가 환자들한테 추천되고 있다. 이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불어 하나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어저께 뭐 선거를 치르기도 했는데 한국 안에서 보면 이렇게 흑백 논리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이렇게 하는 그 경쟁의 구조로 모든 걸 봐요. 그래서 현대의학과 뭐런 영양제 이것을 약과 영양제를 대립의 구조로 자꾸만 보는데 그게 아니라 서로 보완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존재하는데 이게 어떤 이익의 관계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정작 그 소비자는 그 의료 혜택을 보는 소비자만 피해인 거죠. 그래서 절대 이 두 구조를 갈등의 구조로 보지 말고 보완의 구조로 포용했으면 좋겠다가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아,
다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어떤 몸에 문제가 있을 때 영양소를 권하면 그럼 약을 먹지 말란 소리냐? 이렇게 극단적으로 보시는데 그게 아니라 약에서 어려운 점을 보완할 수도 있고 더 좋게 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저 진짜 그 말에 공감되고, 유희성 사장님 오늘 빨간색 옷을 입으셔서 그분이 오신 것 같아요. 그죠? 분위기가? <laughs> 예.
아, 의료 소비자라고 하셨는데 의료도 결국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는 어떻게 보면 서비스잖아요.
네. 그렇죠.
의료 서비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병원을 갔는데 이 답변이 의구심이 좀 든다라고 하면은 이 병원 저 병원 가보면서 비교도 해보고 그리고 무작정 이거 먹어도 돼요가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이렇게 질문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치과를 갈 때 견적이 좀 이상하면 다른 치과 가가지고 비교도 해보잖아요. 근데 쇼핑할 때는 비교하면서 병원 가면은 그냥 맹목적으로 믿는 경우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답변을 받으신 사업자분이 계시다면 아니면 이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또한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또 의사분들께서 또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환자 보호 차원에서 답변할 수밖에 없는 부분 이 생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있어요. 그분 왔으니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의료 소비는 반품이 안 돼요. 제가 가슴 아픈 게 그거예요. 옷 샀다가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 있잖아요. 의료 소비는 반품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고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여러분 자동차에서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 공업사 가서 뭐 고치고 할 때요, 바가지 덜 씁니다. 모르면 바가지 쓰는 거죠. 의료에서도 그런 일이 발생해요. 물론 선하고 좋은 의사 선생님 많이 계시고 좋은 병원 많이 계시지만 내가 아는 만큼 그 소비에서 더 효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십시오. 의료 소비는 반품이 안 된다. 예, 이상입니다.
그래서 혹시 자료화면 준비가 됐나요? 제가 따로 요청한 자료화면이 있는데.
있나요?
예. 지금 우리 매나테크 안에서 이 매나테크 영양제, 건강기능식품을 가지고 환자들에게 또 하나의 그 추천 안으로 이렇게 적용하고 있는 의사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왼쪽에 계신 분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신우섭 원장님이시고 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현대의학 전공하셨지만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식이 조절로 이 사람들의 근본적인 치유를 위해서 병원 내에서 약이 아닌 그 영양요법으로 치료를 계속 해왔던 분이고, 저분이 사실은 그 책도 내셨는데 저분의 책에 보면 보조제는 필요 없다 그래서 음식으로만 이렇게 하셨던 분인데 매나테크를 만나고 나서 그 보조제가 필요하다 이렇게 전환되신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왼쪽에 신우섭 원장님 같은 경우는 유튜브나 네이버만 쳐도 굉장히 베스트셀러 책 저자이기도 하고 굉장히 유명하신 의사분이신데 지금 매나테크 제품을 접목해서 환자분들한테 또 추천을 하면서 환자분들의 건강을 더 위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이렇게 믿고 하시고 계시고요. 또 오른쪽에 계신 분은 약사신가요?
아닙니다. 이거 저 인천 송내에 있는 현병원이라고요.
아,
암 전문 케어하는 병원의 원장님하고 부원장님이세요. 네.
또 다음 또 사진이 있나요?
아, 예.
아, 네. <laughs> 네, 여기는 이제 평택에 있는 평송외과 이제 원장님이신데요.
이유경 사장님께서.
강승모 원장님이신데 본인이 원래 영양치료를 하고 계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우연하게 매나테크 사업자로부터 이제 매나테크 글리코 영양소를 알게 되시고 본인도 먼저 경험을 해보시고, 아, 이거는 본인이 전달하는 것도 맞지만 이 매나테크의 이 글리코 영양소를 제대로 알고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이제 이곳의 그룹의 시스템 MBA도 본인도 경험을 하시고 환자분들에게 MBA를 권장을 하세요.
어,
그래서 실제로 공부를 한번 해보고 본인이 판단하셔서 한번 드셔보셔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제품 진열도 병원에다 해놓으신 상황이시고요.
아,
여기까지, 예, 끝이죠.
여기까지인가요?
예, 저희가 급하게 제가 자료 요청을 했는데요.
어,
지금 이 밖에도 부산의 박혜경 내과 원장님,
예, 네,
네.
지난번에 우리 지금 만나 촬영하신 박혜경 원장님 또 진짜 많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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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사분들, 약사분들 글리코 영양소를 접목해서 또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적용하는 의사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약국도 많아요.
그렇죠.
예, 약국도 많아요.
정리를 해보자면 의사가 먹지 말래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의사분은 이거를 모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일단은 먹지 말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모르기 때문에. 근데 아시는 분들은 먹으라고 추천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먹지 말라는 게 그냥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요. 환자 보호 차원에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답변을 준 거다. 그리고 현대의학과 기능의학의 차이가 있는데 현대의학과 기능의학은 보완제지 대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양쪽 다 알고 있는 의사분에게 내 몸을 맡기고 또 조언을 구하면 훨씬 더 좋다.
네,
그리고 의료는 하나의 쇼핑처럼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반품이 안 되니까 적절하게 비교를 잘해서 내가 먼저 발품을 팔고 알면서 지혜로운 서비스 선택을 하자.
네,
그리고 매나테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계신 의사분들이나 약사분들께서 이렇게 글리코를 접목해서 환자분들한테 적용하고 있는 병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의사분을 너무 또 믿거나 또 반감을 가지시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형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그러면 정리를 하고 다음 두 번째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백문백답 23번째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번째 질문!
두두.
두두.
글리코 영양소가 왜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나요? 이런 질문 좀 많이 받죠.
예.